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시간은 추석 명절을 지난 다음에 선보이는 김호중 씨의 음악회인데요. 팬데믹으로 인해 예년보다 어려웠던 추석인 만큼 별님의 음악회가 더욱 간절해졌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별님의 목소리로 재탄생된 노래들 특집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노래부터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불후의 명곡에서 김호중 씨가 불렀던 보릿고개입니다. 아쉽게도 이번에도 사진 음악전은 아니지만 김호중 씨의 보릿고개는 여전히 아름답고 어머님의 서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MC 보라벨님의 말씀으로는 트바로티라는 장르를 제대로 보여준 곡이 아닌가 생각이 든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표현을 찰떡같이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 곡으로는 유스케에서 부르셨던 보고 싶은 얼굴이라는 노래입니다. 최백호님의 노래로 김호중 씨의 버전 역시 가슴에 아리는 느낌과 감미로운 느낌이 아주 잘 느껴지는 노래입니다. 김호중 씨의 웅장하게 울리는 보이스와 진한 음색이 노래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탑3를 이어가며 병역 의무 이행 중에도 변함없는 인기를 과시하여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호중 씨는 지난 9월 16일부터 9월 26일까지 집계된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23만 4,606표를 획득하며 3위에 올라 또 한 번 사람들의 놀라움을 자아냈는데요. 김호중 씨는 좋아요 수에서는 2만 17개로 탑2를 차지하며 뜨거운 인기를 보여줘 사람들에게 김호중 씨의 인기에 대한 감탄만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사회복무요원으로 병역 의무를 이행 중인 김호중 씨는 공백 없는 눈부신 존재감으로 가요계 위상을 또 한 번 입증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